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.
저 한상현인데요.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최근에 여러분들이 그랑프리를 했던 분들이라면 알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. 어떤 사람이냐, 그랑프리에서는 모든 유저들이 브이원 엔진을 탔는데 그 사람만 X엔진을 타면서 어, 독보적으로 점수를 좀 많이 올렸던 친구가 한 명 있는데, 제가 오늘 그 친구랑 붓 미러전을 뜰 거예요. 한번 그 친구를 제가 초대를 해봐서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잠깐만, 나 이거 파츠가 좀 사기인데? 뭐 한 이 정도로? 예, 한 이 정도로 한번 싸우겠습니다. 아, 님, 님 파츠 뭐임? 아, 그래, 그래. 야, 솔직히 내가 자존심이 있지. 그래도 제가 또 선출인데, 선수 출신인데 좀 일반 파츠로 하겠습니다. 네, 오 판 삼 선승으로 해볼게요. 그 맵은 원하시는 거 하세요. 제가 다 드릴게요. 그쪽 원하시는 거. 이거는 개념이 없는 거지. 어, 이거는 이쯤 되면 개념이 없는 거야. 어, 이쯤 되면은 그냥 자기는 지고 싶다 이거밖에 안, 어, 안 되거든? 제가 재련소에서 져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재련소에서 이제 닐도 이겨봤기 때문에 여기서 져본 적이 없거든? 응, 화려한 인코스? 응, 하나, 둘, 셋. 동시에. 자, 이제 지금까지는 예능이었고, 자, 이제부터 빡겜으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이게 예능이 살짝 있어야지, 안 그래? 애초에 이 거리를 못 잡는다. 자, 이거는 이제 앞으로 재련소로 깝치면 안 되지, 나도. 하, 아니, 매너를 하네? 아니, 후회할 텐데? 어, 좀 하네. 딱 그 정도야. 그냥 좀 하네, 그 정도. 저도 솔직히 붙하면 이 정도는 다 하거든요? 자, 죽이고요. 자, 인코스 들어가는 척 하면서 아웃코스로 들어간 다음에 다시 또 인코스로 들어가는 척 하다가 직구라인 꽂는 척 하다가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가고. 지금 살짝 겁먹었어. 지금 뒤에서 따라가는 이 압박만으로도 지금 얘 지금 힘들어, 지금. 내가 뒤에서 따라간다는 것조차 지금 큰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? 벌써 라인 흔들리는 거 봐. 어, 하나도 안 흔들리네. 좋아. 자, 개잘해. 자, 이렇게 천천히 따라가면서 이게 죽일 듯 하다가 살짝 치고 살짝 죽이고. 좋아. 자, 이제 게임 끝. 아, 고작 저 실력으로 그랑프리에서 붓을 탄 거야? 조금 그렇네. 아, 근데 애초에 이 맵은 제가 져본 적이 없어요.
자, 가뿐하게 인코스 타, 타주고. 자, 가뿐하게 여기서 인코스 딱 타주면 가자! 드래프트! 야, 내가 이긴 거냐? 원래 첫 판은 봐주는 거야, 여러분들.
가자 이
자, 갑시다. <clears throat> 저는 여러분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도통 모르겠는데? 아니 아니 잠깐만, 내가 이제 황금붓을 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잠깐 봤던 거고. 야! 지금 쟤 살짝 겁먹었어. 방금 전에 그 내 인코스 보고 살짝 놀랬거든? 이제 자기도 저런 라인은 못하는데 이제 내가 타니까 더 놀란 거지. 어, 좀 하는데? 일단 이렇게 살짝 칭찬해놓으면 이제 저 친구가 이제 사운드를 켜놓고 있기 때문에 어? 지가 더 좋아한단 말이지? 어, 좀 하는, 아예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자, 오케이. 연습 게임 끝. 자, 연습 게임 끝. 영 대 영. 근데 이게 유튜브 각이 원래 세 판으로 끝나면은 분량이 잘 안 나와요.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. 이게 제가 이제 또 분량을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분량을 어느 정도 좀 채우려면 여러분들 아시죠? 뭔 얘긴지.
가자 이
<laughs> 그래, 잠깐만. 야, 이거 여기 안정성하고 접지력 안 좋지 않냐? 이 차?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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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 친구가 이 맵을 왜 골랐는지 알 것 같아. 내가 붓에 대한 이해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. 근데 잘못 짚었어. 옛날 당시 이제 또 제가 붓의 달인이었거든요, 거의. 어, 붓을 되게 잘 탔기 때문에. 허. 자식, 내 유튜브 좀 봤구만. 아, 왜 안 죽어? 죽어! <laughs> 예! 제가 말씀드렸죠? 분량이 안 나와서 진 거라고 몇 번을 말씀을 드려요. 어? 자, 저 조용히 할게요.
오케이, 아이 거봐. 제가 지금까지 첫 판, 두 번째 판을 봐준 게 너무 티나가 났어. 내가 볼 때는. 이제 좀 안 봐주면서 게임을 좀 할게요. 분량 이 정도면 충분하죠. 아니 이 맵 그 붓으로 하면은 그 차 뒤집히지 않나요? 어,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? 아니 근데 이게 저 친구가 너무 간과하네, 내 실력을. 이게 내가 붓을 되게 잘 타거든? 여러분들도 살짝 이제 뭔가 간과하고 있는 게, 제가 붓을 진짜 잘 타요, 여러분들. 자, 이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잡는 거 갑니다. 자, 일부러 통통이 안 타주고, 저 새끼 일부러 이거 노렸네. 어? 저 양아치 자식! 쟤 일부러 이거 노렸네! 하. 태민아! 혹시 같이 가지 않을래? 아, 아, 고마워. 태민아, 나 어차피 그 마지막 지름길 나 못하거든? 어, 그러니까, 어, 천천히 우리 극적인 마무리로 가자. 극적인 마무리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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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극적인 마무리로 가자, 우리. 죽어. 죽어!